오늘 반찬을 하려고 식자재 마트를 다녀왔어요. 물미역이 나왔더라고요. 요즘 물미역 먹을 때라고 하네요. 도라지도 한 팩 샀습니다. 신랑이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마늘을 샀는데요. 마늘이 너무 비싸더라고요. 건새우 볶음을 하려고 마늘종을 사고요. 양파도 작은 거 하나 샀습니다. 멸치를 사려고 갔는데 명엽채가 아주 싸길래요. 하나 샀어요. 근데 좀 후회를 했습니다. 좀 비싸고 제대로 된 걸 살 걸 그랬어요. 요즘 날이 많이 추워서 샤브샤브를 해 먹으려고 버섯을 종류별로 사다 놨었는데 안 해먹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버섯으로 편육을 좀 했습니다. 버섯은 뿌리를 잘라내고요. 하나씩 하나씩 다 뜯어내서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좀 있는데 그거를 다 떼어냅니다. 그리고 이 버섯은 좀 예쁘죠? <laughs> 롯데마트에서 할인 행사할 때 사왔는데 이것도 안 먹게 되더라고요. 버섯을 무침이나 볶음을 하려다가 그냥 잘라서 손질을 했습니다. 팽이버섯도 전을 해 먹으려고 오래전에 사다 놨었는데 안 먹어서 이것도 손질을 해서 잘라 넣었어요. 종류별로 해놓으니 아주 양이 많아졌네요. 그래도 편육을 하면 얼마 안 됩니다. 버섯을 깨끗하게 씻어내고 참기름 한 바퀴, 간장 한 수저 넣고 소금도 조금 넣고 조물조물해서 밑간을 해둬요. 밑간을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밑간을 한 게 전 좀 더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팬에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 그대로 올려서 살짝 버섯을 익혀요. 버섯이 숨이 죽으면 물이 좀 나오는데 이것도 넣을 거예요. 저는 편육을 묽게 할 거라 물을 좀 많이 잡았어요. 대접으로 한 사발 넣었고요. 이 한천은 롯데마트 쿠키 만드는 재료 판매하는 곳에서 샀습니다. 저는 묽게 할 거라 두 수저만 넣었어요. 그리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한천이 끓어오르면 이때 볶아놨던 버섯을 넣어서 잘 섞어줘요. 그리고 보글보글 끓입니다. 버섯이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거품이 생기는데 거품을 걷어내고 불을 끄고 한 김 식혀줘요. 한 김 식힌 버섯은 저는 유리 반찬통에 부어줬습니다. 묵을 쓰는 것처럼 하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의 느끼한 맛을 잡아줄 고추를 넣어줬어요. 고추는 넣지 않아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좀 칼칼하게 먹으려고 고추를 조금 썰어 넣었어요. 그리고 요즘 바깥이 많이 춥죠? 바깥에 한 2시간 정도 내놨더니 이렇게 잘 굳었어요.
잘 굳어진 편육을 뒤집으면 쏙 빠질 때도 있고 안 빠지면 칼로 도려내면 됩니다. 그리고 먹기 좋게 잘 자르면 끝이에요. 먹을 때는 초장이나 양념 간장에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는 버섯 편육이 됩니다. 마늘종이 생각보다 크고 양이 많아서 두 가지 반찬을 했어요. 먹기 좋게 잘 잘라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를 해둡니다. 또 같이 넣으려고 통마늘을 준비를 했습니다. 꼭지를 따서 손질을 하고요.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고 마늘종도 넣고 통마늘도 넣고 같이 살짝 데쳐줬어요. 데치는 시간은요, 마늘종 하나 꺼내봐서 잘 휘어지면 그 정도면 됩니다. 저는 그렇게 해요. <laughs> 데친 마늘종으로 만든 첫 번째 반찬은 무침인데요. 제가 고추장을 너무 많이 넣었더라고요. 한 수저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만든 양념에 마늘을 넣고 마늘종 넣고 비벼주면 끝이에요. 마늘을 살짝 데치면 아린 맛이 사라져서 이렇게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깨를 솔솔 뿌려주면 맛있는 마늘종 무침이에요. 두 번째는 건새우를 넣고 마늘종 넣어서 볶은 반찬인데요. 건새우는 팬에 달달 좀 볶았어요. 냄새를 이렇게 해서 날려주고, 그리고 마늘종을 넣고 기름을 넣고 양념을 넣어서 달달 볶아주면 끝입니다. <laughs> 두절 새우를 넣고 볶는 게 더 맛있기는 한데 집에 건새우가 너무 많이 있어서요. 이걸 넣고 볶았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깨를 솔솔 뿌려줍니다. 두 번째 마늘종 볶음이에요. 그리고 물미역인데요. 팩이 작아서 양이 적을 줄 알았는데 물미역이 엄청 길고 많더라고요. <laughs> 깨끗하게 3번 씻어냈습니다. 그리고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살짝 데칠 건데요. 줄기버터 넣고 데친 다음에 나중에 맨 끝을 넣으면 괜찮은데 귀찮아서 그냥 한 번에 다 넣어서 살짝 데쳤어요. 제가 이 물미역 줄기를 되게 좋아하는데요. 살짝 데쳤더니 오독오독하니 아주 맛있더라고요. 데친 다음에 한번 살짝 헹구고요. 먹기 좋게 자르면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.
그리고 도라지는 볶음을 할 건데요. 물 조금 넣고 굵은 소금 한 수저 넣고요. 박박 문질러 줍니다. 한 5분 정도 문질러 주면요. 이렇게 뽀얀 물이 나오는데 이 물이 쓴맛이 나요. 이 물을 제거를 해주고요. 그리고 깨끗하게 헹궈서요. 팬에 볶아줄 건데요. 마늘 한 수저, 기름 한 수저 넣고 달달 볶은 다음 파를 썰어서 넣고요. 그리고 다시다 조금 넣고 국간장 조금 소금 간을 해서 양념을 합니다. 조금 쓴맛이 나서 설탕을 반 티스푼 정도 넣어줬어요. 너무 오래 볶으면 도라지가 퍼지니까 살짝만 볶아줍니다. 명엽채를 싼 맛에 샀는데 사고 나서 후회를 했어요. 진짜 맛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좋은 것도 있는데 너무 싼 걸 샀나 봐요. 팬에 살짝 덮어줬어요. 비린맛을 날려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양념을 넣고 볶아줄 건데요. 파, 마늘, 고추 이런 걸 넣으면 설탕을 넣어도 딱딱하게 굳지를 않아요. 멸치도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양념을 한 번에 다 넣고 그냥 볶아버렸어요. 명엽채 볶으면 투명해지는데 이거는 투명해지지 않더라고요. 얼마 전에 석박지를 담았는데 무가 맛있어서 그런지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익지도 않은 상태에서 먹다 보니까 한 통을 벌써 다 먹고 이거 남았어요. 배추김치도 두 포기 작은 걸로 꺼내놨습니다. 이렇게 꺼내놔야 밥 먹을 때 힘이 덜 들더라고요. 며칠 먹을지 모르겠지만 일주일 예상을 하고 반찬을 만들었습니다. 뭔가 화려하고 특별한 반찬은 없지만 열심히 만든 집밥 한 끼 반찬이에요. <laughs> 맛있게 잘 먹어줬으면 좋겠습니다.